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6편 1절에서 11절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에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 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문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시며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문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멘.
이번 주일날 왜 한국 교회가 이처럼 일어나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으로 대표되는 이러한 악법을 반대하기 위해서 모이느냐? 이 법이 통과되고 나면은 윤리 도덕이 파괴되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너무나도 불행해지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멋모르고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킨 나라들이 다 잘 사는 나라 선진국들입니다. 기독교 복음이 들어가서 세상이 잘 살게 된 그런 나라들입니다. 여러분, 스웨덴에는 엄마 아빠라는 말을 못 쓰게 합니다. 왜? 성차별이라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쓰느냐? 부모 1, 부모 2. 이 사람들이 모자라서 그렇게 아닙니다. 미쳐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파리올림픽에서 남자인데 나는 여자라고 해가지고 출전해서 금메달을 딴 선수가 2명이랍니다. 복싱 경기에서 이 남자와 붙은 여자가 1분 46초 만에 기권을 하고 울면서 포기했습니다.
박세리가 아무리 골프 잘 쳐도 남자하고 치면 예선 통과도 쉽지 않습니다. 남자와 여자는 기본적으로 체력이라는 게 차이가 나는데, 내가 여자라고 생각하는 남자에 의해서 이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청교도가 세운 나라 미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초등학교 5학년 여자아이들이 3일간 외부에서 합숙하면서 상담 프로그램을 받았는데, 남자 교사인데 자기가 여자라고 주장하는 이 사람이 그 초등학교 여학생들하고 같은 방에서 3일을 지냈답니다. 부모들이 알고는 항의를 했지만은 이 법이 통과되니까 이 사람이 자기가 여자라는데 어떻게 할 거냐고, 어떻게 할 수가 없답니다. 미친 세상이죠. 여러분, 우리 아들, 딸, 손주, 손녀가 이런 세상에서 이런 교육 받는 거 원치 않으시죠? 여자 목욕탕에 남자인데, 버젓이 남자인데 성전환도 하지 않았는데 나는 여자다라고 해가지고 여자 목욕탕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거기에 있는 여성들이 기겁을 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 사람이 내가 차별받았다 하고 고소를 합니다. 누가 처벌받습니까? 여성들이 처벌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친 법이죠. 미친 법. 이게 지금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 캐나다 크리스찬 칼리지 찰스 맥비티 총장님이 한국을 60번 이상 방문했는데, 이분이 이번 주일에 한국 교회가 모인다고 하는 눈물로 호소를 합니다. 캐나다에서 이 차별금지법을 막으려고 지난 20년간 여러 방법을 동원하고 100만 명 넘게 동원을 했는데, 이 국회의원들이, 우리 조대영 시의원님 잘 들으세요, 통과시켜버렸어요. 그 법이 통과되고 난 뒤에 이 부작용이 나타나자 이 학부모들이, 시민들이 들고 나도 이미 엎질러진 물이라. 다음번 선거에서 그 사람들 다 떨어졌지만은 캐나다가 지금 엉망이 됐습니다. 자녀에 대한 부모의 교육권을 빼앗겨버렸습니다. 정부가 잘못된 사상으로 아이들을 쇠뇌시키고 있습니다. 호르몬 억제 주사에서 이렇게 성전환을 하려고 하는 이것들을 거부할 수가 없고, 부모 동의 없이 성기 제거 수술을 할 수 있다. 여러분, 미국, 캐나다, 유럽들은 미성년자, 그러니까 16살 되기 전에는 학교도 성인이 데려다 줘야 됩니다. 자기 집에도 혼자 두면 안 됩니다. 성인이 된, 그래서 베이비시터를 해서 아이들이 아르바이트를 합니다. 그런 나라인데 성전환하는 것을 부모 동의 없이 한단 말이에요. 거기에 대해서 말을 한다고 부모를 잡아 가두고 아이를 빼앗아가 버려요. 그게 이 선진국이라는 나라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버지 어머니라는 용어가 살아나고 부모 1, 부모 2 이런 환경 속에서 자라다 보니까 캐나다에서는 내가 게이다, 남성 동성애자, 레즈비언이다, 여자 동성애자, 트랜스젠더다, 성전환을 한 아이들이 10배가 넘어갔답니다. 여러분, 그게 한때는 호기심에 그렇게 하지만 얼마나 죄책감에 시달리겠어요. 여러분, 동성애자들은 한 사람과 평생 결혼 생활을 하지 않는답니다. 그 성적 대상이 수십 명, 수백 명과 음란한 짓을 한답니다. 우리가 모르는 세상이죠. 그러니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래서 우울증 환자, 캐나다에서는 30세 이하의 사망 원인 1위가 자살이랍니다. 우리나라도 지난 7월 18일 대법원 전원 합의체에서 동성부부 건강보험 피부양자 인정할 수 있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제 끝난 거예요. 동성합법이 나가면서 가는데 한국교회가 이거 막으려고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1905년 11월 17일 을사보호조약을 체결했습니다. 을사오적이라 하죠. 이완용, 그 이름 우리가 기억하듯이 이번 7월 18일에 대법원에서 이 동성부부 피부양자 합법한 이 사람들 이름을 우리가 이완용 이름 기억하듯이 기억해야 됩니다. 주심이 김선수 대법관. 여러분, 판사 중에서 대법관은 최고의 영예 아닙니까? 가문의 영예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추천한 저 김선수 대법관이 주심을 맡아서 이 법을 주도했습니다.
조희대 대법원장도 이 법에 찬성했습니다. 노정희, 김상환, 이홍구, 오경미, 서경환, 엄상필, 신숙희, 이 뛰어난 대법관들이 이 악법에 찬성했습니다. 이완용 이름을 기억하듯이 기억해야 할 이름들입니다. 이동원, 노태악, 오석준, 원영준 대법관은 반대했습니다. 여러분, 이번 10월 27일 우리가 모여서 금식도 하고 서울 못 가시는 분은 여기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막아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제2의 택한 이스라엘 영적 제사장 국가로서 하나님이 쓰시려고 다방면에 역사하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께서 안창호 대법관을 인권위원장으로 임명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캐나다 이 교수님 영상 눈물의 호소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reetings from Toronto, Canada. I love the Korean people. I visited your great country over 60 times during the past 45 years, and I care for your children. They are your future. What good is it if we gain wealth, but we lose our own children? We accept that everyone deserves respect and human rights, but this same-sex law is a thinly veiled attempt to confuse our children, to doubt their gender and sexuality. I have fought this cause for 20 years in Canada. I rallied over 1 million people to protest, but the politicians didn't listen. They bowed to the LGBTQ activists and they passed the law anyway. These politicians ended up losing support of families and therefore were unelected and lost their jobs, but the damage was already done. Remember that the law is a teacher, and it teaches our children contrary to science, biology, chemistry, and physics. From grade one, they teach our children, sometimes with male teachers dressed as women, that they are no longer just male and female, but dozens of other genders, and that they can choose any gender they wish. The result is that parents have lost their rights over the children. The government now indoctrinates them with this new ideology. Parents are now afraid to send their children to school. Terms like mother and father have been replaced in our laws with parent one and parent two. Now 10 times more children identify in Canada as LGBTQ. The result is a tremendous wave of depression, and now suicide is the leading cause of death in Canada under the age of 30. We need to protect Korean children and do whatever we can to stop this agenda that is trying to damage their future. May God bless you as you protect children.
이 법이 통과된 나라들이 얼마나 윤리도덕이 무너지고 교회가 파괴되고 희망이 없는 걸 우리 보고 있습니다. 2007년 노무현 대통령부터 특별히 문재인 대통령 그렇게 통과시키려고 했는데도 한국 교회가 막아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민족은 제2의 택한 이스라엘, 영적 제사장 국가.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우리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을 온 세계에 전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려고 하나님이 택한 민족인 줄로 믿습니다. 막아내고 있잖아요. 하나님께서 한국 교회를 기뻐하시는 것 두 가지, 차별금지법과 싸워 이기고 있다는 것. 그리고 매일 100만 명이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것. 할렐루야. 여러분, 희망이 있습니다. 막아낼 줄로 믿습니다. 이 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금식도 하시고 할 수 있으면 광화문에도 오시고 물질도 헌금하시고, 할렐루야, 막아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PPT 하나 보겠습니다. 전도에도 전략이 있고 선교에도 전략이 있습니다. 제가 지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노회도 참석 못하고 강성간 목사님하고 다녀왔습니다. 나눌 게 많지만은 몇 가지만. 태국에는 라후족이라고 있습니다. 30만 산속에 거주하는데 2000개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 중에는 무국적자가 많습니다. 4개 국어, 5개 국어를 하는데 국적이 없습니다. 국적이 없으니까 그 삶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근데 제 옆에 서 있는 저분이 아논드 목사님인데, 제가 생각할 때 아마 라후족 중에 최고 엘리트인 것 같아요. 그 산속에 사는데 공부를 해서 엔지니어가 됐어요. 그리고 미국 유학까지 가서 돈을 엄청나게 벌었어요. 그런데 그 산속에서 현대 문명과 접했기 때문에 과거의 원시인은 아니지만은 그와 크게 다를 바 없이 살아가는 자기 동족들, 죽었어도 지옥 간다는 걸 생각하고 그 내려놓습니다. 그 엄청난 자리들 다 내려놓고 목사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는데 결혼도 안 했어요. 결혼도 안 했는데 제가 몇 년생이야 물어보니까 64년생이라 하더라고요. 내보고 내 몇 년생 몇 살쯤 돼 보이나 하니까 한 55살쯤 돼 보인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내가 형님이다 그랬어요.
동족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과 결혼해서 복음 전하고 있어요. 여러분, 결혼하고 그대로 살아도 되니까 전도합시다. 할렐루야. 저분이 불쌍한 고아 2명을 입양해서 키우고 있어요. 너무 귀한 분. 이제 그 라후족이 사는 아주 높은 산골짜기에 올라갔어요. 올라가서 자기 누나 집, 제 옆에 요 왼쪽에 있는 애가 자기 조카, 자기 누나 집에 자기 친구 2명, 제 옆에 오른쪽 2명 있죠. 그죠? 저 아이들을 초청해서 저 왼쪽에 종이 있죠. 그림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복음을 딱 설명하고 저 아이들이 예수 영접했습니다. 3시간을 차를 타고 가가지고 산속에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 영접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또 그 산에 이게 초등학생 이 10대들을 다 모아놔서 중고등학생. 제가 또 청소년한테는 또 제가 잘 놀잖아요. 애 또 다 간증도 하고 예수 믿으라고 하고, 한국 오고 싶은 사람 하나 유학생 하면서 딱 손들더라고. 이 예수 잘 믿고 한국 오면 내가 먹여주고 재워주고 구경도 시켜줄게. 해놨습니다. 라후족, 여기는 미얀마에 사는, 태국에 사는 미얀마인데 저 왼쪽에 있는 저 아이는 중학생인데 아주 뛰어난. 근데 안타깝게도 국적이 없어요. 부모님이 쓰레기 고물상에서 하루 종일 하루에 10,000원쯤 번답니다. 그렇게 사는데 전도했는데 생략하고, 라후족은 30만, 라와 다나와, 라와족은 2만 명 정도 된답니다. 이쪽에 10,000명, 저쪽에 10,000명, 이쪽 저쪽에 어딘지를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렇답니다. 그 산속에 역시 저 사람들도 국적이 없어요. 저 있는 사람도 있고. 아까 전에 아놀드 목사님이 국왕에게 편지를 써서 그 국적을 많이 회복시켜 줬다고 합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저 마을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요 아줌마 우라이, 라와족의 도르가가 우라이입니다. 우라이. 이분이 31년 전에 9살 난 자기 아들이 병으로 죽어갔어요. 근데 예수 믿으면 하나님이 고쳐준다. 아들 살리기 위해서 믿고 기도해 줬는데 진짜 살아났어요.
국민학교도 안 나온 분입니다. 저분이 내 아들을 살려주신 하나님을 믿는다고 동네에서 쫓겨났습니다. 가진 것도 없고 갈 데도 없으니까 치앙마이로 나와서 배운 게 마사지입니다. 저분이 얼마나 마사지를 잘하냐면은 예약을 해가 줄을 서 있어요. 줄을 서 있어요. 선교사님이 저 양쪽 옆에 있는 저 선교사님, 김아브라함 선교사님, 김사라 선교사님인데 삼성맨입니다. 32년 전에 이건희 회장이 삼성의 세계화 전략으로 아주 뛰어난 사원들 딱 뽑아가지고 그냥 각 나라에다가 딱 떨어뜨려 놓은 거예요. 월급은 주고 그 다음에 그 나라에 돈 벌고 언어 배우고 그 나라에 대해서 1년 내지 2년 리서치를 해서 논문을 써야 됩니다. 그것을 했는데 삼성맨으로 잘 둘 다 삼성에서 만났어요. 잘 나갔는데 이제 캐나다 시민권도 없고 미국도 생활하고 했는데 이제 자기 주변에 은퇴한 사람들 삶을 보니까 잘 살아. 돈 있고 골프 치고 여행 다니고 그게 다야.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그래서 자기 인생을 선교를 위해서 헌신하게 됩니다. 다음에 한번 기회가 되면 소개하겠고요. 저분들이 마사지, 여러분 동남아는 이 마사지가 그냥 문화입니다, 문화. 그래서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갔는데 전도를 한 거예요. 저 우라이 집사님이 자기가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수많은 목사님, 선교사님들 마사지 해줬는데 자기에게 전도한 사람 처음 만났다. 그래서 김아브라함 선교사님 만나서 이 전도, 전략적 전도 선교 훈련을 받게 됩니다. 가슴에 불이 탔어요. 그래서 그날도 우리 간다고 돈 안 벌고 자기 마을에 가서 자기 이웃에 살던 저 할머니하고 전도해서 예수 영접시킨 거예요. 근데 여러분, 자기가 고향 마을에 있으면은 하루 종일 토마토 농장에 가서 일해서 한 달에 12만 원 버는데 지금 쫓겨나서 하나님 의지하고 해서 마사지를 해서 한 달에 100만 원을 번답니다. 태국 대졸 월급이 60만 원이랍니다. 그런데 마사지 해가지고 100만 원 버니까 뭐 엄청나잖아요. 얼굴도 또 다르잖아요.
자기 마을에 성탄절 되면은 전도하러, 저도 성탄절 예배 마치고 우리 고향에 전도하러 가거든요. 갈 때 한 100만 원치 정도 물품을 사가서 선물로 뿌리고 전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동네에서 지금 대환영을 받고 있어요. 제일 오른쪽 저기 자기 살던 집인데 저기 지금 교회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러는데 이제 선교사님에게 전도 훈련을 받고 자기 가슴이 풀다니까 이 전도하기 위해서 일주일씩 산지 마을에 가서 전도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일주일에 돈을 못 벌잖아요. 돈 못 벌 뿐만 아니라 돈을 써야 되잖아요. 그런데 내 안에 있는 이 보배를 나누기 위해서 전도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런 휴가 안 내도 되니까 전도 열심히 합시다. 할렐루야. 아, 저분이, 제가 이제 저분이 잘 아는데 한방병원 같아요. 보니까 우리 한국에 한다 뭐 하는데 아주 싸게 해요. 제가 저분한테 받았거든요. 지금까지 제가 받아본 중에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분 하는 말이 한 3번 더 받으면 자기 이 어깨 아픈 어깨 낫게 해주겠는데 안타깝다면서 자기를 가방에 넣어가지고 한국에 들고 가라 하더라. 살려주는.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럼 안 됐는데 다음에 만나자고 왔습니다. 예수 생명이 들어가니까 이렇게 좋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 잘 믿읍시다. 전도합시다. 예수랑 축제 전도 열심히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46편은 앗수르 군대의 공격을 받은 그 위기 앞에서 구원받은 것을 배경으로 기록된 말씀입니다. 주전 722년 아시리아 제국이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켰습니다. 20년 뒤 주전 700년, 지금부터 2724년 전에 남왕국 유다를 포위를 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히스기야입니다. 그 모욕 앞에 히스기야가 그 위협하는 협박 편지를 들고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를 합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앗수르의 대군 18만 5천 명이 스스로 싸워서 죽습니다. 그리고 산헤립은 자기 나라로 도망가서 그들의 신 니스록 신전에 경배하다가 신하들에 의해서 살해당합니다.
여러분, 인류의 역사와 나라의 흥망성쇠와 인간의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런 배경하에서 이 시편 46편이 기록되었습니다. 오늘 시간 관계상 하나만 살펴보려고 합니다. 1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신다. 마약을 통해서 힘을 얻고 돈과 권력을 통해서 힘을 얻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하나님이 힘이 되신다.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나그네 인생길에 여러 환난을 만날 수 있는데 하나님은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에벤에셀의 하나님, 여기까지 도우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지금도 돕고 계신 에벤에셀의 하나님, 앞으로도 도우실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더욱 믿고 의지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그러므로 어떤 환경, 어떤 상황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새벽에 도우신다. 하나님께 기도하자. 다섯 번째로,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섯 번째로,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 된다 라고 고백합니다. 할렐루야. 참 시편 46편은 우리에게 큰 은혜와 감동을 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딱 하나, 우리 힘이 되신 여호와를 살펴보겠습니다. 현대인들은 마음의 피난처가 없기 때문에 정말 힘이 되는 도움을 얻지 못하기 때문에 우울증에 걸리고 두렵고, 그리고 세상 줄이 끊어질 때 극단적 선택을 합니다. 지금도 우리 주변에 많은 성공한 사람, 돈 많은 사람, 유명 연예인들, 국회의원, 재벌들, 심지어 대통령도 자살하잖아요. 왜요? 마음의 피난처, 영혼의 피난처를 찾지 못하기 때문에. 근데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시편 18편 1절 2절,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바위시요 방패시요 구원의 뿔이시요 산성이시로다.
시편 84편 5절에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마약으로 힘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어떻게 이렇게 마약 청정 지역이었는데 이렇게 마약이 급속도로 확산되는지 모릅니다. 바로 이런 차별금지법 같은 악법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주도적으로 하고 있어요. 우리 사회에. 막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된다는 말씀이 성경에 21번 나옵니다. 근데 16번이 시편에서 나옵니다. 사무엘하 22장 1절로 3절에 다윗은 하나님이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에서 구원해 주시고 사울의 손에서 구원해 준 그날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요 나를 건지는 이시요 나의 피할 반석이시요 방패요 구원의 뿔이시요 높은 망대시요 내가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다윗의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시편 48편 3절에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피난처로 알리셨도다. 시편 59편 16절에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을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요 나의 환난 날에 피할 피난처이심이라. 시편 61편 3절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이니이다. 할렐루야. 우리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의 힘이 되십니다. 어떤 환난이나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힘이 되신 하나님, 피난처가 되신 하나님, 도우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 찬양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